위와 rehabilitation의 합성으로서 닌텐도 위 게임을 이용하는 치료적 운동을 말합니다. 만성 환자분들의 동기유발을 통한 움직임의 재미를 알려주고 싶어서 저희 복지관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위만 갖고 치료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보바스 치료나 PNF 치료와 접목해서 치료 중에 이용자의 동기유발 및 재미를 통하여 목적 있는 움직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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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갑니다. 앞으로 조금, 자, 조금 천천히. 그쵸. 자, 체중 뒤로, 뒤쪽 다리로 실은 다음에, 자, 준비. 하나, 둘, 셋, 셋, 저, 오이. 자, 다시 또 뒤로. 자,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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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내리세요. 그렇죠. 자, 다시 준비. 하나, 둘, 셋, 내리세요. 그쵸. 자, 하나, 둘, 셋, 그쵸. 아유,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그쵸. 아.